오늘은 집을 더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5가지 가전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들은 집안일 효율을 높여주고 건강과 안락함도 챙길 수 있는 아이템들로 실제 사용 후기를 통해 솔직히 리뷰할 예정이에요. 첫 번째 추천 제품은 다이슨 디지털 슬림 무선 청소기로 가벼워서 손목 부담이 적고 강력한 흡입력으로 집안 구석구석 청소가 가능해요. 두 번째는 다이슨 쿨 포름알데히드 공기청정기로 유해 물질을 제거해주고 여름에는 선풍기 역할도 해서 사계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. 겨울에는 신일 전기스토브가 필요한데 작고 가벼워도 난방 성능이 뛰어나고 이동도 간편해요. 네 번째로는 한일의료기 안심 무자계 빨아쓰는 전기요로 전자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위생적으로 세탁이 가능해요. 마지막으로 LG전자 디오스 빌트인 전용 식기세척기를 추천하는데 공간도 절약되고 세척력도 뛰어나서 집안일 스트레스를 줄여줘요. 오늘 소개한 제품들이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주길 바라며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